안녕하세요. 수학문제대학교의 수다쌤입니다. 자이스토리 고삼 미적분 수열의 극한 백이 번부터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식이 이렇게 나왔네요. 음, 좀 복잡하게 나왔네요. k는 양수라는 조건이 있고요. 자, 이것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가 지엑스도 또 k일 때와 k가 아닐 때로 나눠놨어요. 자, 요게 자, 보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그랬습니다. 연속. 연속. 연속 그러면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 자, 이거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이때 상수 k에 대하여 요 값을 구하시오입니다. 자, 일단 연속 가지고 우리가 어, k 값을 좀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gx 함수가 연속이라고 했어요. 문제가 지금. 요걸 보면 f를 보면 f 되게 복잡해요. 근데 이게 r의 n승 요 내용이죠. 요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 어떤 식으로 분류한다? 제가 절대값의 r이 일보다 작을 때, r이 일일 때, r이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푸는 거예요. 자, 푸는 건데 이거 지금 처음부터 풀면 좀 복잡해 보이니까 필요하면 그때 가서 좀 할게요. 자, 여기 이 방향성이 좀 중요해요. 문제 풀 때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잡냐에 따라서 이게 좀 복잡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볼 때 방향성을 좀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부터 뭔가를 하기 시작하면은 할 게 너무 많아요. 복잡하고 문자도 많고. 그래서 거꾸로 가겠습니다. 목표, 목표부터 볼게요. 자, 지엑스가 연속이라고 했어요. 근데 요, 요 밑에 걸 보면 이차 함수죠? 이차 함수. 이차 함수는 다 연속인데 지금 k가, x가 k가 아닐 때 이차 함수고 k일 때 요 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연속이 되려면요, k일 때 값이 같아져야 돼요. k로 갈 때. 밑에 거 볼게요. k로 접근해 가보면 k 빼기 k 제곱이니까 영으로 가겠죠? 자, 영으로 가기 때문에 요 값이 k를 대입했을 때 값이 영이 나와야 됩니다. 즉 f 도트 f의 k 요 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 자, 요렇게요. 자, 요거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연속 조건은 끝난 거예요. 나머지 이제 여기 f를 보고서 요거 만족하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또 뭐냐면요, 합성함수 내용이에요. 합성함수. 이것도요, f를 먼저 여기서 연구한 다음에 그걸 두 번 합성함수 이렇게 가면은 복잡해요. 복잡해서 자, 거꾸로 갈 거예요. 이 덩어리를 이렇게 치환할 거예요. 제가 이 덩어리 있죠? 자, f에 지금 에프케이인데 이 에프케이를 제가 한번 t라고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식이 f t는 영 이렇게 생각해요. 이 값을 제가 t로 치환한 겁니다. 치환.
치환해서 볼게요. 에프티가 영, 이걸 만족하는 t 값을 찾을 겁니다. 다시 그 다음에 일로 올 거예요. 이제 f를 이제 지금부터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결과가 영이 나와야 돼요. 자, 어, 얼마를 대입했을 때, 여기 지금 t 대입하는 거예요. t를 대입했을 때, t라고 쓸까요, 여기? 자, 이 결과가 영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 모양을 보면요. 이제 요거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이 모양을 보면 여기 지수잖아요, 지수. 지수 있는데, 자, 요 부분이, 요 지수 부분이, 그냥 r이라고 할게요. 요 r이, r이 만약에 지금 절대값 r이, 자, 일보다 작다면요. 자, 이게 일보다 작다면은 이게 사라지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일에서 결과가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자, 우리는 영 되는 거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r이, 자, r이 만약에 일이라고 한다면요. 자, 요 값이 일이라고 하면은 일 플러스 일, 이분의 일 빼기 일, 영. 요게 영 나오네요. 그쵸? 요게 영. r이 일일 때가 영 나와요. 자, r이 마이너스 일일 때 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지금 이엔 제곱이잖아요. 마이너스 일일 때도 이엔 제곱, 짝수 제곱이 되면 플러스 일이 돼요. 일 빼기 일, 그러니까 이것도 영이 됩니다. 영. 이렇게. 그 다음에 절대값 r이 일보다 큰 경우 볼게요. 절대값 r이 일보다 크면은 이거 무한대로 가겠죠? 무한대, 무한대니까 이거 뒤에가 의미가 없고 이 값은 일로 갑니다. 일로 이렇게. 이렇게 이 문제에 해당하는 거 지금 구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목표가 아까 뭐였냐면요. 결과가 영이 나오는 거였어요. 영이 나오는 거. 그렇죠? 여기가 영. 결과가 영이 나오려면요. 공비가, 공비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즉 여기서 이 k분의 티 마이너스 일이 요 값이 자, 일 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일일 때 보면요. t 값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요. 넘어가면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요. 이거 마이너스 일 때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게 두 가지 상황이 있는 거고요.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잘 보세요. 요 에프케이가 자, t였죠. 그 t 값이 지금 요 값이 k 플러스 일이거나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되는 거예요. 이거 다시 쓸게요. 여기 요거 에프케이는 이렇게. 자, 에프케이 값이 두 가지 경우 이렇게 쓸게요. k 플러스 일이 되거나요. 또는 요 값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 경우를 볼 건데요. 조건이 지금 k가 영보다 크다고 했어요. 자, 영보다 크면은 영보다 크면 이 값이 일보다 큰 게 나오겠죠? 그렇죠? 일보다 큰 게 나와요. 일보다 큰 게 나오는데 이 f 함수의 아까 이 f 함수, 이 함수의 결과를 보면요. 마이너스 일 또는 영 또는 일밖에 안 나와요. 요거 세 개만 나오기 때문에 일보다 큰 걸 나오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자, 않기 때문에 자, 요것만 풀겠습니다. 요 경우만.
자, 이 경우가 이 결과가 자, 마이너스 일, 영, 일인데요. 아까 k가 영보다 크다고 했죠. 영보다 크면은 이게 크면은 이게 요 값이 자, 일이거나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 자, 이런 못 나오네요. 일, 영이거나 영이거나 마이너스 일 요거만 가능하겠네요. 두 가지 경우를 볼게요. 그래서 먼저 영이 되는 경우. 자, 영이 되는 경우는 자, k 값이 얼마 하면 되냐면요. 영, k가 넘어가면 되겠죠. k는 일 되겠죠. k는 일. 자, k는 일이면 여기 성립되는 거예요. k는 일. 자, 이럴 때 f, 자, k가 일 집어넣어 볼게요. 일 집어넣으면 케이 일은 영이 되죠. 이렇게 성립하던가. 자, 마이너스 일 되는 경우 볼게요. 자, 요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요. k 값이 이면 되겠죠. k 값이 이, k 값이 이인 경우요. 이인 경우는 이 집어넣으면 에프 이가요. 이가 마이너스 일. 요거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 경우를 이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볼게요. k가 일일 때 에프 일이 영 나온지 볼게요. 자, 이 식에서 지우고. 자, k는 지금 일이에요. k에 일 대입하고요. k에 일 대입하고, 자, 일 집어넣을게요. f에 일. f에 일 집어넣어보면요. 여기 일 집어넣으면은 그냥 일 빼기 일, 영 되네요. 그쵸? 일 빼기 일, 영. 그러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일 돼서 결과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에프 일 값이 이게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저 결과에서는. 그러면 이거는 만족하지가 않네요. 자, 안 되고요. 두 번째 상황 볼게요. k에 이 대입하고 에프 이가 마이너스 일 되는지 볼게요. k에 이 대입하고요. 이렇게 이. 그 다음에 에프 이. 자, 이를 집어넣어봐요. 이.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이게 이분의 여기가 일 되겠죠? 이분의 일은 무한대로 보내면 영 되겠죠? 사라질 거고 사라질 거예요. 똑같으니까. 그럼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죠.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요게 이제 맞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찾는 k 값은 이가 되는 겁니다. 자, 어렵게 구했어요. 자, k 값 이 이제 집어넣으면 돼요. 이 집어넣으면요. 자, 에프 이. 자, 에프 이 값인데 여기서 구했네요, 아까. 에프 이가 마이너스 일 되겠죠? 이 결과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럼 g의 마이너스 일. g 마이너스 일은요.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요. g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의 제곱인데요. k 값이 아까 이였죠? 여기가 이였어요. 이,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그래서 답은 구가 됩니다. 문제가 좀 복잡하네요. 복잡해서 합성함수도 있고 막 거꾸로 추적해야 되고 그래서 문제가 되게 복잡한데 차근차근 생각해 보시고 한번 보고 이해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도 이거 이해하시면 수학 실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 같아요. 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백삼 번 보겠습니다. 두 실수 a, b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렇게 식이 있네요. 보니까 다 절대값이 있네요. 자, x의 모든 x에 다 절대값이 있죠. 그럼 절대값 기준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 연속일 때 그랬습니다. 연속. 자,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자, 기역 a 빼기 b는 일. 자, 그러면 연속이라는 거 이용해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우리 함수의 최대 최소 나오려면 그래프, 일단 그래프 그려봐야 돼요. 그래프 확인해 봐야 되겠고요. a가 일보다 작을 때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이것도 뭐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연속이라는 거 이용하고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요, 우리가 기준이 문제가 보니까 절대값 x가 다 있죠? 절대값 x 기준으로 나눠볼게요. x 기준으로 안 나누고 그냥 절대값 x 이 덩어리 기준으로. 이 값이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하고, 자, 절대값 x값 자체가 일일 때, 요게 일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눌게요. 그리고 함수에 다 절대값이 있으면요, 이게 이런 함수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도요, 절대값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y축 대칭인 우함수가 됩니다. 그래프는. 자, 이런 경우 볼게요. 자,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 그러면 여기 지금 왜 이거 나눴냐면 여기 n제곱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 때문에 나눈 거예요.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으면요, 여기 영으로 가죠. 영으로 가면 분모는 일 되고요. 일 안 쓸게요. 일분의 자, 요거는 마이너스 a 절대값 x, 마이너스 a의 절대값 x, 요 n제곱 이건 사라지는 거고 플러스 b, 플러스 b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절대값 x가 일일 때요. 자, 일이면 일 더하기 일, 이분의 절대값 x가 일이니까 바로 쓰면 되겠죠. 마이너스 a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요. 크면은 요게 무한대로 가겠죠? 무한대. 무한대 더하기 일이니까 이 무한대의 계수만 비교하면 돼요. 일분의, 여기 일분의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연속인 거 이용할게요. 연속이니까 자, 일에서 함수값, 극한값 뭐 다 같아야 돼요. 이거 두 개 먼저 비교해 볼까요? 자, 일일 때의 함수값은 이거고요. 일일 때의 이거 절대값 크니까 일 우극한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예요.
그럼 일로 보내면 얘랑 얘랑 값이 같아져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보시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값이 요거 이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식 하나가 이렇게 나오네요. 그 요것도 자, 일 좌극한 보면요. 자, 일로 접근해 가면 그냥 일 나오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똑같이 나오네, 그죠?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어, 더 끄집어낼 건 없습니다. 요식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a 빼기 b니까요. 이거 부호 반대해주면 되겠죠. A 빼기 b는 일. 기역은 맞네요. 자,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 그랬는데요. 이 그래프 한번 보면은 지금 주어진 게 이렇게 있을 때요. x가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 여기 일 마이너스 일. 자, 아까 제가 y축 대칭이라고 그랬죠? 대칭적으로 그려질 거예요. 절대값 x는 이렇게 V자 모양이고요. 마이너스 a 곱해졌는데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몰라요. 자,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뭐 아래로 볼록일 수도 있고 위로 볼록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플러스 b만큼 위로 더했죠. 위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다 그러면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뾰족하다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자, 일보다, 아, 근데 여기가 자, 일보다 클 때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 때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건 결정이 된 거예요. 이렇게 나오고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까 이런 그림은 안 되겠네요. 자, 이런 그림은 안 되고 만약에 이쪽에서 뭐 아래쪽 되니까요. 이렇게 뾰족하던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A 값이 크면 이쪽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A, B 값 이건 부정방정식이에요. 이거는 지금 A, B가 딱 정해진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뭐 A 값이 만약에 뭐 삼 볼까요? 한번 A 값 삼 그러면 B 값 이 이렇게 보면요. 삼, 이면은 이게 위로 삼하고 이까지 여기까지 이까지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까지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문제 최소값 마이너스 일 그랬는데 이거는 이럴 때는 막 상황이 맞겠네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아래쪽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즉 A가 마이너스 일이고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이런 경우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요. 이런 경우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 나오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뭐 그래프가 변화가 많이 되기 때문에 틀렸고요. 디귿 볼게요. 디귿. A가 일보다 작을 때 그랬어요. 자, A가 우리 이 절대값 함수 그래프 좀 보실게요. 절대값 함수는 기본적으로 절대값 x 그래프가 이렇게 V자예요. V자. 여기에 이 곱해주면 더 뾰족해져요. 삼 곱해주면 더 뾰족해지고. 그리고 마이너스가 붙으면 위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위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뭐가 붙으면, 이렇게 붙으면 y축으로 평행 이동이 됩니다. 문제에서 a가 일보다 작다고 했잖아요. 지금 요 식에서 자, a가 일보다 작으니까 영이나 마이너스 일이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일일 때를 볼게요. 한번. 일일 때가, 자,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일 때가 모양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일일 때 모양. 자, 일이면 b는 영이, 영이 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일 때가. 이해가시죠? 일일 때, 일일 때가 딱 x축과 여기서 하나 딱 만나죠? 이렇게 만나고 일보다 작으면, 자, 일보다 작으면요. 만약에 영이다 그러면, 영이다 그러면 이렇게 쭉 일자가 되는 거고요. 이게 아까 요, 요, 요 그림이 펜 좀 드는 걸로 할까요? 자, a가 일일 때가 이렇게 그려지고요. 이게 일일 때예요. a가 영일 때가 이렇게 돼요. a가 이분의 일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a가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부터 해가지고 그림이 이렇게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아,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그림이 바뀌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함수적인 개념인 거예요. 어떤 미지수가 바뀌면서 그래프가 바뀌는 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일보다 작다고 하면요. 이 작으면 이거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x축, x축과는 만나지가 않겠죠. 디귿은 맞는 게 됩니다. 기역과 디귿이 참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 번이요. 보겠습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자, 최고차항 계수 일인 이차 함수와 두 함수 g와 h가 있어요. 자, 이것에 대하여 함수 자, 에프지 곱과 함수 에프에이치 곱이 모두 연속 함수일 때 에프십의 값을 구하시오입니다. 자, 연속해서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요 문제 중요합니다. 제가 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상위권 학생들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 내용을 뭐냐면, 자, F랑 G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 곱이 연속이에요. 자, 이 연속. 자, 곱한 값이, 곱한 게 연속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가 연속이에요. 만약에 이 F가 연속이라고 볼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곱한 것도 연속이고, 그 중에 자, 둘 중에 하나가 연속이에요. 자, 연속이고, 얘가 이제 불연속이에요. 연속, 연속이면 당연히 연속되는 거고, 이제 요 놈이 G가 불연속일 때, 자, 불연속일 때, 잘 보세요. 요때 어떤 상황이 되는지, 자, 이거를 이해를 하시고 암기하고 가-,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런 문제 잘 풀 수 있어요. 어, 좀 어렵긴 하지만 상위권 학생들은 꼭 암기하시길 바래요. 뭐냐면, 자, 곱이 연속이고 F가 연속인데 G가 불연속이에요. 불연속인 어떤 지점이 있는 거예요. 자, 어떤 A에서, 자, A일 때, 그리고 A일 때 불연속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A일 때, X좌표가 A일 때, 자, 불연속이라고 하면은 F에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되는지 볼게요. 불연속이라고 하는 거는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함수값 중에 뭔가 다른 게 있는 거예요. 다른 게. 만약에 요 값이, 자, 우극한이 뭐 알파다. 좌극한이 베타다 이렇게 틀려요. 우극한, 좌극한이 값이 틀리다고 쳐요. 이게 극한값이라고 봐도 되고 뭐 함수값이라고 봐도 돼요. 그러니까 틀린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틀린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이 연속하는 값이 있죠. 자, F. F의 A. 자, 요 값은 제가 K라고 둘게요. K. 자, 얘는 연속이기 때문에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다 K입니다. K요. 그래서 요거를 곱해보면은, 자, 요쪽하고 곱해보면은 K 알파가 나오고요. 이런 경우랑 곱해보면 K 베타가 나와요. 근데 곱한 거의 결과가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값이 같아야 돼요. 뭐, 우극한이다. 그러면 우극한, 케이에이가 우극한, 좌극한, 베타다 그러면 K 베타가 좌극한. 근데 연속이기 때문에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어떤 상황을 알 수 있냐면 넘겨보면 K로 묶어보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영이 되는데요. 자, 아까 알파랑 베타랑 값이 틀렸죠? 다른 값이었죠? 이게 불연속이었기 때문에. 얘는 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뭐다? K 값이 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즉 F의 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 자, 요게 포인트예요. 이 문제의 포인트. 아시겠죠? 음. 두 개를 곱했을 때 연속이고, 자, 하나가 불연속이면요. 이 나머지 요, 요 연속인 요것의 함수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 이게 여기서의 핵심입니다. 자, 요거 이해하시면 이제 이 문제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볼게요. 자, 지엑스 보면은 이게 자, 불연속인 지점이 있어요. 보통 이게 R의 N승 이런 모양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뿔마 일에서 불연속이에요. 상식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리고 가, 불연속인 가능성이 있는 값 자체도 이거예요. 이거고, 만약에 분수 모양이다 그러면 분모가 영 되는 것도 불연속일 수가 있어요. 자, 이 문제에서 보면요. 이엔 제곱이기 때문에 짝수기 때문에 양수되고요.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분모가 영 되는 경우는 없어요. 일단 없기 때문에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은 x가 뿔마 일일 때요. 뿔마 일. 뿔마 일일 때고요. 자, 이 뿔마 일만 확인할게요. 먼저 일일 때 볼게요. 일일 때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볼게요. 이 함수요. 자, 일 함수값 볼게요. 함수값은 일 집어넣으면 분자가 영 되기 때문에 함수값은 영 이렇게 나와요. 자, 우극한 볼게요. 우극한. 자, 일보다 좀 더 큰 거. 일보다 좀 더 큰 걸 집어넣으면 이게 무한대로 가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계수 비교하면 돼요. 자, x분의 일인데 x가 일 대입하니까 일 나와요. 자, 다르니까 불연속이 되겠죠? 자, 일에서 불연속입니다. 하나 찾았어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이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볼게요. 마이너스 일일 때의 함수값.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보면요. 자, 분모는 자, 짝수승이기 때문에 일 더하기 일 해서 이가 되고요. 이. 자, 마이너스 일에 이거 홀수 제곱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돼요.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그래서 자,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자, 극한값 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 우극한 볼게요. 우극한. 자, 마이너스 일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보다 좀 크니까 마이너스 영 점 구 뭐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영이 돼요. 사라지고 사라지고 영, 영 사라지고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자, 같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좌극한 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 좌극한을 보면요. 마이너스 일 점 일 뭐 이런 거예요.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자, 요것만 보면 돼요. 자, 이 x에 이엔 약분되고 이거 마이너스 일이니까 x분의 일인데 x분의 일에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것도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그래서 얘는 연속입니다. 자, 연속. 그래서 지엑스는요. 자, 아까 일에서, 일에서 불연속이에요. 어, 나머지는 연속입니다. 자, 요거 지금 말로 그냥 설명을 했는데 요것만 가지고도 문제 나오죠. 요거 하나만 가지고 그래프 그리는 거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지금 이 문제는 이제 더 어려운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간단하게 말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얘를 그려보니까, 그래프 이렇게 보니까, 확인해 보니까 일에서 불연속이 되더라. 마이너스 일에서는 연속이 됐어요. 자, 그리고 요거 볼게요. 자, 얘 보면, 아, 일단 이거 볼까요? 여기서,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거 먼저 하고 넘어갈게요. 두 개를 곱했는데 지금 이 g가 일일 때 불연속이 됐죠? 자, 일일 때 불연속이 되면 f는 일일 때 함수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 영. 일일 때 함수값이 영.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f의 일 값은 영이다라는 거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끄집어낼 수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일일 때 얘가 불연속이 되기 때문에 그때 이 일일 때의 함수값은 영이 돼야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거 똑같이 적용할 거예요. 요거 보면 이건 쉽네요. 함수가 극한 그려볼까요? 그냥 영이, 자, 영일 때는 영이 나온다고 했고요. 이렇게 영이 아닌 경우는 요거니까 영보다 클 때 x가 양수일 때는 x분의 x 나와서 일 나오고요. x가 음수일 때는 x분의 마이너스 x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얘는 영에서 불연속이에요. 얘는 영에서 불연속. 요게. 그럼 에프 영 값이 어디 된다? 영이 돼야 되겠죠. 이거랑 내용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f가 아, 일일 때 영이고 영일 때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문제에서 뭐 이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다 나왔네요. 에프엑스는 자, 일일 때 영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고요. 영일 때 영 나오려면 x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에프엑스 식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에프 십 값 구하라고 했네요. 십 집어넣으면 구 곱하기 십이니까 구십 답이 됩니다.
자, 이 문제가 좀 이렇게 복잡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이런 거 이해하시면 실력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백오 번 보겠습니다. 백오 번. 함수 에프엑스가 자, 이 차 함수네요. 이 차식이. 자, 요거와 g가 있어요. g도 또 지수 형태네요. 자, 그거에 대해 h가 자, 두 개의 곱이네요. 곱인데 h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되도록 했습니다. 에이비 값 구하라. 자, 방금하고 똑같은 내용이에요. 여기서 보면 f는 이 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 자체는 다 연속이에요. 무조건 다 연속이고, 자, h도 지금 연속이 된다 그랬죠? 전체도 연속이 돼야 되는데 이 g가 자, 불연속인 지점이 생길 거란 말이죠. 자, 이 불연속인 지점에서 f의 함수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불연속인 점 찾아볼게요. 이거 불연속인 점. 자, r의 n승 나오면 아까 r이 얼마일 때? 뿔마 일일 때 일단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위주로 보시면 돼요. 자, 얘 분석을 해볼게요. 이거 보니까 x 빼기 b 전체 n제곱 이렇게 있기 때문에 x 빼기 b 이 부분 있죠? 절대값. 이거 하나의 덩어리로 볼게요. 이걸 그냥 r이라고 볼게요. r. 그럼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r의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의 r의 n제곱 플러스 일 이런 모양입니다. 자, 얘를 보면요. 자, r이 자, 일 기준으로 일보다 클 때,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값이 요거 분의 요거 계수 비교하니까 이가 나올 거고요. 이가. 그 다음에 요 값이 일인 경우, r이 뿔마 일인 경우, 일인 경우, 이 값을 보면은 일 더하기 일, 그래서 이분의 이 더하기 일, 삼 이렇게 돼서 값이 다르죠? 그리고 자, 이 값이 영으로 갈 때, 영으로 가면은 일분의 일이니까 일. 다 다르죠, 그쵸? 그러면 연속인 게 생기지 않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뿔마 일 될 때 다 불연속이 되는 겁니다. 뿔마 일. 즉, 요 x 마이너스 b가요. x 마이너스 b가 뿔마 일일 때 다 불연속이 되는 거예요. 즉, x로 보면은 b 플러스 일하고요. b 마이너스 일일 때 불연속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와서 아까 이 에프엑스가 자, 요 값일 때 함수값이 영 나와야 돼요. 영. 영이 나온다는 거는 결국은 다시 생각해보면 요 두 값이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 차 방정식의 해. 이해가시죠? 이 차 방정식의 해. 그러면 자, 이 차 방정식 작성 들어갈게요. 이 차 방정식 작성. x제곱 빼기 자, 두 근의 합 하면 이비 되겠죠. 이비의 x 더하기 자, 두 근의 곱 b 플러스 일과 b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 값이 영. 요게 이 차 방정식 작성한 거예요. 여기 이 차식 이렇게 되면 되는 겁니다. 여기 일 차 항계수 마이너스 사니까요. 여기 마이너스 사 되려면 b 값이 이가 되겠네요. b 이 집어넣으면요. 삼 곱하기 일이니까 여기 삼 되겠네요. A 값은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A랑 B랑 더하면요. 더하면 오가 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뭐 수열 극한, 함수 극한 이런 것들은 약간 감각적인 게 좀 중요한 단원이에요. 감각이 좀 좋아야지 잘 풀 수 있어요. 특히 상위권 학생들은 문제가 좀 어렵게 나올 때 감각이 좀 안 좋으면은 풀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 뿔마일에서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느끼셔야 돼요. 이거 위주로 푸셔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풀 수 있지. 이거 문제 나올 때마다 다 뭐 분석해서 하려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